네, 안녕하세요. 저는 bizzy-B 에이케이에이 Bizzonary. Hello. What's up? Representing Feel Good Music. Hey, 마스크 쓰세요, 여러분. 건강이 최고라고. 그리고 R2 형, 디제이 R2.
안녕하십니까. 빠바바 디디제이제이알알투 디제이 디제이 알투입니다.
뽀뽀뽀뽀뽀. 어, 입으로도 되네요. <laughs> 형 오늘 무슨 촬영하는지 얘기 들은 거 있어요?
<laughs> 네, 오늘 약간 귓등을 들었는데 여자 화장품 저 완전 저 이렇게 우락부락하게 생긴 저랑은 저 아니 비, 비지랑은 조금 약간 여자 화장품의 이미지가 많은데 저는 약간 뭐 순댓국.
아, 형이 무슨 우락부락 아니에요. 에이. 저도 여자 화장품이라는 얘기는 들었는데 우리가 그거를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얘기는 못 들었거든요.
음, 그렇죠.
뷰티 능력 평가는 총 세 가지 과목의 시험으로 진행되며 시험 과목에서 우수한 성적을 받은 학생의 이름으로 매 편당 이십만 원의 기부금이 적립됩니다. 단 성적 미달자에게는 특별한 숙제가 주어지니 최선을 다해주세요.
<laughs> 야, 어우, 막 아, 어, 저 있죠.
형 뷰티에 대해서 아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형 뭐 로션 쓰는 거 있으세요?
존슨 베이비 로션.
<laughs> 저도 그냥 수분크림 뭐 하나 쓰거든요.
<laughs> 그거 없을 때는 어.
선, 선크림 안, 안 바르는데.
<laughs> 저도 안 발라요. 그 우리가 도전하는 건가?
형 뷰티 메이크업 갖고 있는 디제이 어때요?
<laughs> 어, 약간 뭔가 세련돼 보이기는 한데 여자들이 좋아하겠네.
여자들한테 어필할 수 있겠는데? 아, 오케이. 지방? 뭐, 아, 형 봐봐요.
아니, 아니가
피해 배 아파.
모의고사 같은 거네.
아, 나 시험이 제일 싫었어.
어, 오, 오,
와, 이거 제대로인데?
어, 진짜네.
잘 읽어봐야 된다고 이런 거.
skin, skin and 피부 타입 영역.
다음에 문구를 소리내어 읽어주세요.
난 뷰티계의 왕이 될 몸이다.
<laughs> 자연스럽게 하라며. 이런 걸 시키고 있어.
<laughs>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어.
어?
지금부터 제이 회 뷰티 능력 평가 스킨 and 피부타입 영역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음,
피부 유형별 화장품 사용 방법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와, 나 이건 절대 모르겠다.
전혀 모르겠다.
동그란 이건 맞, 맞는 거. 복합. T존?
T존, U존, T존은 T맵은 들어갔는데 <laughs> 피에이치 원은 랩 아닌가?
형 T존 들어본 적 있어요? 아, P.
나는 이 번, 나 또 이 번.
아, 형 영어 있는 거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모르면 아, 형 봐봐요. 피에이치도 영어고 T도 영어.
아이 피에이치는 왜 하냐면 피에이치 원의 랩이 주황색이라는 노래가 있잖아. 주황색, 오 포인트 주황, 뭔가가 이 집 자격 있을 것 같아.
무슨 <laughs> 말씀 하시는 거예요?
내 마음.
지성 피부의 관리 방법으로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지성.
어? 피지, 비지.
아, 그래.
<laughs> 바로 막 던져야 돼. 이거를 이렇게 하면서 나는 했어.
아니, 제대로 하라며.
과도한 피지 분비를 막기 위해 세안을 자주 한다. 그렇지.
아, 거리.
지성 피부는 딱 알잖아. 이 친구 지성이네. 이 삼행시 같지 않냐?
수분이 부족한 지방?
부족.
지방? 지...
난 딱 봐도 딱 있네.
형 그냥 느낌대로 가네요.
느낌이 사람 필이지.
건성이네요, 형 건성.
내 피부톤이.
<laughs> 아니, 하는 자세가 지금.
<laughs>
아, 이거 피부과 가서 물어보면 바로 나오는데. 아, 형 우리 이거 점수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다.
역시. 어, 드르르르르.
어? 오, 많이 맞았네?
어, 비지. 오, 드르르.
어, 저는 고민한 고민 끝에 칠십오 점이면 통과 패스인 것 같습니다. 패스, pass myself, 요. R2 형, 아까 되게 과감하시더니 삼십, 삼십, 삼십.
문제 맞았습니다. 시작은 미비하지만 끝은 창대하리라는 말을 아시나요?
끝도 모르겠는데.
Great.
이건 뭐지? 뭔가 더 큰 게 왔다. 이게 이교시인가?
형이 한번 빡빡 해봐요.
말리는 것 같은데. 오! 부드러워.
에디슨이 이렇게 전구를 발명했어요.
이번 시가 좀 재밌네요. 이건 내가 좀 강할 것 같다.
아, 그래요?
원래, 원래 이 화장품 제품이라고 물론 기능성도 중요하지만 이 디피 보세요.
음.
이렇게 딱 이렇게 얘는 디스플레이 이게 딱 이게 약간 허름하네.
디피, 디스플레이 이렇게
이게 내가 보기엔 이게 제일 싼 거다.
일단은 문제지를 드릴게요.
응. 어, 예.
하나씩 펜이랑.
음.
연결시키면 되는 거예요?
네.
어, 많이 준비해놨네 여기. 오, 엄청난데요 이렇게.
제품이랑 가격을 이어주시면 됩니다.
아, 이게 줄, 줄 긋기 맞죠?
네.
이렇게 짝짓기.
그러면은 형, 아, R2 형은 지금 뭐 이거 생각할 거 있나? 나 이거 잘한다 이러니까 형이 한번 빡빡 해봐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이번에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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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 이게 일단 아, 왠지 이렇게 말리는 것 같은데 이게.
아, 형, 형 방금 뭐라 그랬어? 자신감 빡빡 나온 거 아이가? 이건 내가 자신 있다. 디피, 디피.
이거. 그다음에 이게 크지만 이게 함정이야. 야, 이게 용량도 많고 비쌀 것 같지만 아니야.
형도 함정이에요?
이게 이거야. 만 오천 원. 어, 그 라네즈, 이거 브랜드 있죠?
형도 함정이에요?
라네즈 아시죠? 여자들이 좋아하는 거. 이만 팔천 원.
<laughs>
일단 이건 일단 지금 제 픽은 이거에서 뜯기 전 약간 외관상 봤을 때 어때요? 마음에 드시나? 어, 마음에 드시나?
안 사요.
<laughs> 그거 알죠? 아이돌 프로그램 요즘 많이 하잖아요. 뭐 pick me pick me pick me up 하는 거 아시나요? 제, 제 픽은 이건데 친구들이 냄새 맡아보고 이렇게 하면 친구들이 one pick이 two pick 되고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죠. 좀 와리가리 하면서. 이건 일단 독도 토너. <laughs> 독도는 손이 약간 제가 퍼석퍼석하죠.
형 드라이한데요?
네, 건조해요. 왜 안 나와? 에이씨.
옆에 있잖아요. 형 잘 보면은요, 형 옆에. 아, 형, 형 먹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한번 보자. 아무런 냄새가 안 납니다. 아, 이거는 바로 뜯어져 있네요. 이런 제품이 좋지.
아, 형 그런 거에 신경을 쓰는구나.
이건, 오!
어, 이건 이건 냄새가 있다.
이건 진짜 손소독제 냄새다.
<laughs> 아니야.
<laughs> 사백 밀리리터. 아, 근데 미리가 많아서 맥주도 오백, 오백 밀리리터가 비싼데.
어우, 냄새 세다 이건.
식물날 아시나요? 식물날. 어, 이거 냄새가 괜찮네. 어, 이거 퀄리티가 좋은데요. 이게 완전히 좀 확실하게 퀄리티도 좋아요. 이게 뭔가가, 뭔가가 부드러워요. 이제 내가 그렇지, 수입.
이게 이거는 수입이란 말이에요.
오, 디테일하네. 아, 체크하다가 이게 이거 묻었네. 아, 이걸로 하면 지워질 것 같아요. 이게 왠지 지워버려야지.
아, 에디슨이 이렇게 전구를 발명했어요.
<laughs> 지워졌다, 지워졌다. <laughs> 야, 오, 이 새끼.
<laughs> 오, 새끼 그랬죠, 형. 새끼 그랬죠.
아, 이 친구. 아, 이 화장품.
이
결과가 바로 나왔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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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가 조금 어려웠나 봐요. 그래서 두 분 다 하나도 맞추지 못했거든요.
What?
<laughs>
What?
What?
이거 여러분 리얼이에요. 제가 일부러 틀리려고 한, 이거 일부러 다 빵점이 맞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아, 형 누가 이걸 일부러 해요?
어, 근데 약간.
<laughs> 누가 이걸 일부러 해?
어,
형 왜, 잠깐만. 형은 왜 그거를 일 번이라고 골랐어요? 형 아까 만 원이라고 했잖아.
나는 어, 제일 싸다고 했는데 이게 왜 일 번이 됐냐면 일단 뭔가 반전이 있을 것 같아.
제일 싸다.
또 약간 리미티드한 느낌이 약간 좀 있고 이게
형 아까 말이랑 다르잖아요. 프리스타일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이게 왜 안 비쌀 것 같으면 이건 떡하니 일 등 같잖아. 딱 봐, 제일 비싸 보여.
저는 그래서 선택했어요. 떡하니 일 등 같아서 일 등 골랐습니다.
둘 중에 가장 비싼 거는 삼만 원. 비지님이 들고 있는
<laughs> 그럼 이거, 아, 이거는 몇 얼마, 몇 등인지 몰라.
제일 비싼 제품이에요. 그거는 이제 사 위 만 오천 원.
아.
<laughs>
아, 그 삼 교시까지 있으면은, 아, 저는
삼, 네, 삼 교시까지 있는데
일단 나는
조퇴하겠습니다. <laughs> 야, 내가 이긴 거잖아.
부탁이에요.
아, 아까 이, 이, 이 친구들 리액션 때문에 그랬어. 약간, 약간 당했어. 말렸어.
형 아까 내 탓하더니 왜 갑자기 제작진 탓해요?
아, R two 이 번 데스!
정답입니다.
삼 번 하얀 거 딱.
정답입니다.
야.
삼 번은 주관식이고요.
피부 타입은 크게 여덟 종류로 나눠지는데 여덟 가지 피부 타입 중에 자외선 차단제를 반드시 도포하여 멜라닌 생성을 예방해야 하는 피부 타입을 색소 땡땡 피부라고 합니다.
다음에 들어갈 땡땡은 무엇일까요?
R two 색소 민감 피부.
차단?
땡.
보호.
아유 되지.
아, 오케이, 오케이.
R two 색소 보호.
<laughs>
힌트.
정답 침.
침. R two 색소 침성 피부.
네. 땡.
어? 난, 난 왔어.
침착해.
정답.
침착. 형한테 만약에 고르라 그러면 형 뭐 골라요?
난 B 골랐지.
그럼 난
자, 보여주지 마시고 한번 열어서 바꾸기 찬스.
바꾸기 찬스 있어요? 네, 한번 이겼으니까 바꾸기 찬스 한번 가게.
받아.
뭔지 모르는데?
네.
네.
진짜?
이거보단 나을 것 같아요.
어, 진짜?
아, 여기 바꾸기 찬스.
어, 알겠어.
네.
아, 왜, 왜 웃어요?
고맙다.
<laughs> 왜 웃어요?
고맙다. 개봉.
개봉. 네.
족발!
바꾸기 찬스 있어요? 네, 한번 이겼으니까 바꾸기 찬스 한번.
Let's go!
네, 이제
와, 형,
텐션 올라왔어. 족발 먹고 텐션 올라왔어.
형, 형, 왜 신경질 내요?
<laughs> 아니, 아니.
올리브영 랭킹 순위를 맞히시면 됩니다.
올리브영.
올리브영의 무슨 랭킹? 판매 순위요?
판매 순위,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구매한 순위로 준비를 했습니다.
저 이름이 굉장히 무서워요.
일 등만 맞추면 되는 거예요?
올리브영 사랑해요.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쇼미더머니. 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오케이.
이렇게.
그러면 최종적으로 다 맞춘 사람이 이기는 거네.
그렇죠.
왔다리 갔다리. 올리브영이라면 편의점.
여성분들의 편의점 같은.
예, 가보셨죠? 저도 가보셨죠?
네, 저. 근데 이거 그거잖아. 씨제이잖아.
응, 씨제이.
옛날에 그거 있었어. 씨제이 무슨 발급 카드 받으면 올리브영에서 할인 몇십 프로.
공, 어, 할인. 오, 역시 씨제이의 남자.
<laughs>
<laughs> 쇼미더머니. 야.
참나.
올리브영 사랑해요.
하여튼 나는 이게 여성들이 다른 것도 많이 신경을 쓰지만 형이 말한 대로 디피.
만, 음, 어, 이쁘다 이거.
네, 그러니까 난
어, 일단 비지 너는 이게 일 등 판매수.
네, 첫 만남에 일단 설레임.
이쁘긴 이뻐 비지 친구 브라더라. 이쁘긴 이쁘고 영어가 굉장히 많네요. 약간 고품격이고 온, 온천수로 만들었네.
네. 네.
와, 이거 희한하네. 근데 퀄리티가 좋은데 나 독도 토너 배신 인생 내가 배신을 많이 당했지만 독도 토너가 이게, 근데 이거는 여자들이 좋아하는 이름이 아니야.
근데 포장 질도 퀄리티로 돼. <laughs> 형, 형 손에서
그래서 내가 아무리 독도 토너 널 사랑한다 해도 오늘은 랭킹에서는 널 체크할 수 없어. 이게 조금 이게 약간 에비수 같은 <laughs> 느낌이 나네.
그거 많이 봤던 것 같아 어디서.
이 생수 느낌도 나고. 아, 이게 중에 제일
그래도 형 이게 제일 인기 많은 상품 같지 않아요?
No no.
말, 말이 안 통해, 말이 안 통해.
음. <laughs> 어, 이름이 굉장히 무서워요. 마녀공장, 아, 피바다가 이게 일 등. 나는 이게 랭킹 순위 일 위. 난 약간 시뮬레이션 하고 싶어요. 이게 왜 일 등이 되냐.
오케이, 하나 해보세요.
집에 들어와서 하루 일과 여자들 알죠? 그 거친 두꺼운 메이크업 알죠? 이거 다, 다 지우고 정돈 보세요.
지울 때.
저자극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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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겠죠. 저도 지금 비비를 발랐어요. 이렇게 하면서 내 마음대로 어, 여기서 정리를 한 뒤 하기 때문에 이게 충분해. 왜냐면 이게 또 용량이 많아요. 사백 밀리리터라서. 이건 굉장히 여자들이 많이 쓸 거예요. 가격도 그렇게 안 비쌀 것 같아요. 약간 솔깃하지?
Now change to better your life, no?
음, 이건. 그래서 올리브영에서 이거를 일 등으로 할 거예요.
가격이 싸다고 물건이 많이 나갈 것 같진 않고요, 제 생각에.
네. 자, 이게 일 등. 비지의 영향을 믿겠어. 이 등 꼴찌, 삼 등, 사 등, 오 등. 어때요? 몇 개 맞았죠?
그럼 제가 한번 야발리스.
어이씨, 이게 뭐라고 긴장되네. 아, 응.
<laughs> 내 생각에 내 생각에 한 두 개 정도 틀렸을 것 같아. 다 틀렸어요? 와, 대박.
그러니까 우리가 잘 모른다니까. 아, 미안하다. <laughs> 어, 이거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세 번째, 네 번째 빼고.
어, 세 번째, 네 번째 빼고.
걔 나 이제 알았어요.
독도 토너를 일 등으로 만드는 거가. 이 두 개가 아, 여기서 승부 날 것 같다. 이 다음에 내 턴까지만 돌아와라. 아,
아,
어,
이건 그냥 얇아 지금.
최종입니까?
에, 에, 에.
최종? 수정 없이?
아, 그럼 무교잖아. 에이, 바꿀 기회.
와, 이거 꼴찌네.
<laughs> 아이.
어.
Awesome.
독도, 널 믿어 세일해서 독도야, 미안해.
<laughs> 이거 뭐야, 지금 와서.
난 느낌이 왔어.
에이, 에이.
아이,
아, 왜 형 신용을 잃었어?
아, 뭐 한번 말해봐봐요.
형은 느낌은 찾았는데 신용을.
느낌이 어떤 느낌이에요?
느낌, 아, 이렇게 말해. 약간 이걸 많이 발라봤어. 이게 무취 무색 아무런 그 자극이 없어. 그리고 되게 뭐랄까 fresh하다고 해야 되나? 되게 그냥 노멀하고 내추럴.
내추럴, 내추럴한.
그래서 이게 약간 싸지만 가격 대비 성능이 굉장히 우월한.
오늘 최고의 위너는 독도 토너.
위너 독도 토너.
이름 잘 지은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어, 이름 잘해요.
토너는 무조건 비싸다고 좋은 게 아니라 가성비가 중요하다.
그렇죠. 그리고 자기 피부에 얼마나 맞는지. 그리고 발라보고 트러블이 생기면 바로 다른 걸로 바꿔.
바로 바꿔줘야 된다. 네, 아, 오늘 화장품 리뷰 해봤는데 저희가 정말로 무지하네요. 이제 조금씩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면 될 것 같고, 오늘의 위너는 저도 아닌 R two 형도 아닌 독도 토너였습니다.
독도 토너. <laughs> 비지비.
Yes, yes, yes.
자, 이제 숙제 내드릴게요.
아.
우수생인 비지님의 이름으로 기부금 이십만 원이
예.
Good job.
적립되었고, 미달자인 알투님은
예, 예.
네.
오늘 주제가 스킨이었잖아요.
네.
피부니까. 그래서 집에서 사용으로 세안하신 후에 독도 토너를 사용하시는 걸로 셀프
네.
찍어.
카메라로 찍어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어.
제, 제 핸드폰으로요. 여러분 다 그거 조심하시고 코로나 뭐 바이러스 마스크 쓰시고.
마스크 꼭 쓰시고요. 자, 건강하게 bizzy 알투였습니다.
예. 비지알주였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봐요. 아, 독도 토너 얘 뭔 나의 어, 동반자가 될 것 같은데요, 이 친구.
형 오늘 독도 토너 쓰시는 거예요?
어, 독도 토너로 알겠습니다.
형 독도 가보신 적 있어요?
이건 뭐 어려운 건 아니고 제가 꼭 지켜오겠습니다. 예.
가보신 적 있어요? 독도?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여러분 다음에 봐요. 다 같이 우리 뭐 끝.